제 티어 물어보시는 분들 많던데 딥롤의 아이디별로 어떤 인플루언서인지 표기되는 랭킹 시스템이 추가됐으니까 구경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잡아주고 벨트 다 묻혀주고 이속을 이용해서 잡아주면 됩니다. 엄청 유용하죠? 엔조 여러분 반갑습니다. 새로운 메타를 창조하고 가장 핫한 메타를 소개하는 남자 메소남 엔마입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릴 챔피언은 어떤 챔피언이냐면요, 제 연구 끝에 완성된 신드라. 지금 현재 바뀐 신드라는 진짜 mana가 아예 필요가 없어요. 패시브로 mana 수급이 너무 잘 돼서 mana가 절대 안 부족해요. 그래서 양피지를 통해서 mana 600이 올라가는 것보다 체력 200, 300이 올라가서 그 힘으로 버티는 게 훨씬 좋아요. 근데 이게 내가 밤수 신드라가 좀 사람들이 쓰는 것 같길래 써봤는데, 밤수 신드라의 가장 큰 약점은 너무 스킬 가속만 올려주고 그 신드라 특유의 원콤이 잘 안나. 근데 벨트를 쓰니까 벨트 콤보로 인해서 궁극기 빨리 쓰기도 좋고, 특히 스턴을 좀 장거리에서 먹이면 R버튼이 잘 안 들어갈 때가 있단 말이야. 좀 거리가 있어서. 근데 그거를 이제 벨트로 거리를 한 번에 좁혀서 확실하게 궁극기까지 연계해 줄 수 있는 벨트 신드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신드라는 진짜 초반은 버티기만 해도 돼서 미해분도 필요 없어. 그냥 W로 잘 먹으면 되고, 비스킷의 텔포가 짱입니다 진짜. 그냥 모든 건 버티는 거에만 집중을 해주시면 돼요. 어차피 나는 텔이고 안 죽으면 그만입니다. 이렇게 해서 또 마나 회복해주고, 다른 것보다 그냥 요것만 계속 반복해주면 돼요. 라인전은 QEW 콤보로 그냥 스택 쌓는다, 이 마인드 하나. 꽝, 또 스택. 꼴 봤죠? 꼴 봤죠? 우마이! 자, 이렇게 열심히 버텨줬으면 이제 집을 갔다가 텔을 타면 됩니다. 4월템은 교류발전기, 그리고 여기서 요거까지 사주고, 대포라인이기 때문에 좀 빠르게 밀어주죠. 딜교 박아주고요. 와봐 새끼야. 로밍턴은 잘 안 봐요. 다리가 짧아서 라인이 정말 깔끔하게 밀려있는 상황이면 잘 모르겠는데, 저런 거 이렇게 따라가주는 거면 모를까. 와, 이거는 좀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좋은데?
따라라라랑 잡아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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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. 지금 빌드 보시면 딱 봐도 완전 존버죠? 선제 공격으로 초반 버티고 신발도 이제 공짜로 얻고 비스킷으로 라인전 버티고 우주적 통탈력으로 텔 줄이고 깨달음으로 후반 스킬 가속 늘려주고요.
완벽한 타이밍도 좋아요.
살짝 모자랄 수 있는 스킬 가속을 깨달음이 다 채워줘서 진짜 라인전은 그냥 QEW 맞추는 거 그리고 라인 관리하는 거 이거에만 집중하면은 됩니다. 자, 이제 벨트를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사자마자 바로 써. 왜 때문에? 라인 복귀 하려고. 1초라도 빨리. 벨트를 이용한 콤보가 약간 이럴 때가 있거든. 그러니까 내가 왜 벨트를 추천을 하냐면 요런 식으로 붙어야 할 때가 있어요. 지금처럼 빨리 붙어줘야 될 때 벨트를 이용해서 궁극기 클릭할 수 있는 범위를 최대한 빨리 붙여주는 거지. 그리고 뭐 이런 야스오 이런 애들은 또 핵심 스킬 하나 피하는 게 엄청 커서 그런 거 피하는 용도로도 쓰고요. 신드라 풀 스택은 제가 해보니까 정말 빠르면은 28분? 보통 30분쯤에 다 차는 듯? 신드라가 지금 라인전이 많이 약해졌다고는 해도 웬만한 챔피언만큼은 해서 감전도 쓰면 좋긴 한데 생각보다 좀 별로야. 감전이 의외로. 오 씨바. 살았죠? 요렇게 벨트를 또 사용해 줍시다. 벨트의 체력과 util성은 상당히 유용합니다. 와우, 저건 몰랐어. 잡아주고 벨트 다 묻혀주고 이속을 이용해서 잡아주면 됩니다. 엄청 유용하죠? 이게 진짜 활용도가 되게 무궁무진해. 피하는 데 쓸 수 있지, 접근하는 데 쓸 수 있지. 일단 무엇보다 밤수보다 좋은 건 역시 마관 효과. 이게 제일 큽니다. 벨트 맞추는 것도 스택 쌓이나요? 쌓일 리가 없지. 썼네? 죽어야지.
하나 집어다가 던져주고 벨트 쓰고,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우 옆에 왜 죽고, 이렇게 강해진 힘을 이용해서 사이드 주도권을 먹어주면 됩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완전 그냥 빅토르죠? 약간 아우 진짜. 그리고 무엇보다 이 체력 증진 효과로 살아남는 게 꽤 큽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지금은 아쉽지만 꽤 오래 버티잖아요. 지금 동일 레벨의 야스오 체력이랑 생각해보면은 차이가 크지. 아무래도 제 애쉬가 개심해서 안되겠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애쉬가 개심해서 안되겠어.
더블 킬.
몰래 이 와중에 먹어주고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중요합니다.
적이 학살
요런거 이 와중에 먹기. 1stack 남았죠? 어느새? 20분 만에 벌써 다 쌓았어. 하나만 더 쌓으면 이제 처형 생깁니다. 전쟁이다!
되었습니다.
따다다다당 처형! 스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 맛입니다. 어때요? 정말 좋죠? 요런 느낌으로 플레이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승리!
벨트가 졸래 좋아. 진짜 리얼. 저게 변수가 엄청 많아.